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여러분들의 투자를 잘 이끌겠습니다. 저는 강관우입니다. 미국 시장에 이어서 우리나라 시장에도 산타 랠리가 온 분위기입니다. 어제 대주주 주식 양도세 관련 이슈가 하루 종일 코스닥 시장을 밀어 올렸죠. 그런데 개인들보다는 외국인이 2,500억이나 순매수를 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렸습니다. 미국의 FOMC가 비둘기파적으로 변한 것을 확인하면서 일종의 보여준 안도랠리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시장이 올라가는 것은 올라가는 거고요. 한 가지 좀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미국의 시총 상위 7개사의 forward PER 좀 보려고 합니다. 제일 위에가 테슬라, 그 밑에가 아마존입니다. 약간 높죠. 근데 중간에 빨간 글씨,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엔비디아 PER이 28배고요. 제일 밑에 녹색 구글은 PER이 23배에 불과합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인데 20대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내 2차 전지주, 로봇주 PER value 어디가 있습니까? 어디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두 자리가 아니라 세 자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회사들이 이랬었죠? 과거에 바이오 회사들이 이랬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경이 넘고 세계를 이끌고 가는 아주 대표적인 미국 기업들이 이렇게 valuation이 이런데 우리나라 시가총액들, 우리나라 value들 너무 높은 거 아닐까? 이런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투기보다는 투자를 좀 지향을 해야 되겠다라는 게 오늘 아침의 생각입니다. 간밤 미국 시장은 안도랠리 그리고 산타랠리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오늘도 저희 증시팔 함께 하시면서 알찬 정보 인사이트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외신 들어갑니다.